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. 강력한 라이벌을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를 할 수 있을지요.
Caros espectadores, bem-vindos a este jogo que opõe Benfica contra o PSV.
주목을 해야 되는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. 오늘 경기는 벤피카 대 PSV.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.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. 슛! 골키퍼의 선방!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.
정말 대단합니다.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죠.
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. 마무리가 안 됐어요.
네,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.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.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벤피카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.
프랭키 데용 먼 쪽으로. 람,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.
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.
튀랑 패스 차단합니다.
찔러주는데요.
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. 울리 회네스, 데니스 로우 뒷공간으로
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. 오!
슈팅! 크로스바에 맞습니다. 뒷공간으로 과연 슈팅! 슈마이켈 막아냈습니다. 굉장한 선방입니다.
이야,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.
슛! 골!
와!
경기에 마침표를 찍는 골이 터집니다.
Caros espectadores, vamos desejar os parabéns a todos os sócios e adeptos do clube que festejam hoje
아, 저기서 넣어버렸네요.
거리가 꽤 있었지만 멋진 중거리 슛으로 골을 기록하네요.
mais um aniversário do
이렇게 골이 나오면서 경기가 끝납니다. 순식간에 승부가 결정됐습니다. 아, 누가 이런 결과를 예상해냈을까요?
빠르게 끝내겠다는 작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순식간에 몰아붙여서 멋진 결과 만들어냈어요.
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한준희 해설위원.
감사합니다.